과연 이건 방송사고입니다. 이건 안 돼요. 지금 여기 이제 선물들이 있어요, 여러분. 다 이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거고요. 너무 감사하고 이 소고기만 먹었습니다. 전부 다 오늘 하는 게 맞는데 제가 이제 방에서 보관하기도 그렇고 이제 이게 한 10월 11일 날 왔나? 상할 수 있으니까 제가 유일하게 요것만 먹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잘 먹었고 진짜 맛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게임 중독자님. 오늘 이제 보여드리려고 한 팩 남겨놨는데 내일 이제 모레 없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진짜 별로 기대 안 했는데 꽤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기 지금 있는 선물 중에서 한 개 빼고 다 알아요. 근데 딱 한 개를 제가 몰라요. 게리님이 보내주셨는데 카카오로 안 보내주시고 주소지로 보내주셔가지고 저것만 뭔지 모릅니다. 저게 뭔지 좀 궁금한데 천천히 뜯어보겠습니다. 자, 원래는 정말 저에게는 좋은 일이 많았던 한 해인 것 같아요. 유튜브 구독자도 원래 7만 명이었다가 갑자기 또 4만 명이나 늘고 실버 버튼도 받고 생일 축하도 많은 분들께 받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구독자분들한테 선물 받은 것도 처음이에요. 너무 감사하고 지금 이 언박싱 영상도 처음 찍는 거예요. 유튜브 하면서 아, 내가 저때 저렇게 실버 버튼도 받았고 뭐 언박싱도 했고 막 이런 걸 남기고 싶어서 생일 선물 좀 보내주십사 했는데 많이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서론이 길었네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대구 고향에 있는 친구가 보내준 선물이고요. 제니 베이커리 포믹스 쿠키. 상자 그림 예쁘네요. 홍콩 제니 베이커리. 와, 와, 와. 바로 과자가 들어있을 줄 몰랐네. 이렇게 과자가 바로 들어있고요. 한 개만 먹어볼까요? 커피맛 쿠키네요. 커피맛. 이땡땡님 너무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자, 다음엔 저 노란색 해볼게요. 아, 이거는 악덕님이라고, 예, 지금 안 계신데 오랜 구독자 있습니다. 악덕님이 보내주신 카카오 프렌즈 춘식이 밍크 소프트 담요입니다. 고맙습니다. 뜯어볼게요. 이거는 <laughs> I am 춘식. 요즘에 그 카카오에서 옛날에는 이제 라이언이 유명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춘식이가 인기가 제일 많대요. 오, 악덕님 있었네. 아, 반가워요, 악덕님. 너무 고마워요. 와, 겨울에 방송할 때 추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방송하고 좀 춥다 하면 이제 이렇게. 귀엽네. 꽤 크다 이거. 굉장히 부드럽고 포근하고요. 고맙습니다. 잠자고 싶을 때는 이제 이렇게 지하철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얼굴 덮고 이제 지하철에서 이렇게 잘 수도 있고. 이제 다음 선물 갈게요. 너무 고마워요, 악당님. 잘 덮을게요. 이거 너무 감사하고요. 아, 다음은 마카롱이고요. Made in France. 와, 프랑스 파스키에 마카롱입니다. 예, 마카롱. 마카롱도 하나 먹어볼까요? 파스키에 요거는 박비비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바닐라, 커피, 레몬 이렇게 맛 세 가지 있는 것 같고요. 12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와, 이거 한 개 먹어볼게요. 와, 잠깐만, 이거 요거는 뜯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요건 뜯으면 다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내일 먹겠습니다. <laughs> 한 개만 먹으려니까 이거 다 뜯어야 돼서 프랑스도 안 가봤는데 또 이렇게 프랑스 마카롱을 보내주신 박비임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잘 먹을게요. 딱 이건 이제 유명한 거죠, 여러분. 고디바 벨기에 1926년. 초콜릿은 개봉 후 가능한 빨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초콜릿 적정 보관 온도는 12도 18도. 큰일 났다. 제 방이 지금 30도거든요. 지금 큰일 났네. 이거 녹은 거 아니에요 이거? 드시기 좋은 온도는 20도. 우한 루돌프님이라고 제 방송 진짜 오래 보셨어요. 루돌프님. 프레스티지 비스킷 컬렉션 벨기에 1926. 와, 역사가 있는 초콜릿이군요. 뭐야, 안 녹았겠지? 오! 안 녹았다. 한 개만 먹어볼게요. 한 개만. 아니, 오, 초콜릿 엄청 큰데요 이거? 자, 하트 먹겠습니다. 하트. 살짝 좀 녹았네. 아, 이 모양이 두 개가 같이 있어요. 이렇게 2단으로. 맛있다. 맛있어요. 요거는 제가 지금 빠르게 냉동고에 넣어놓고 오겠습니다. 우한 루돌프님께서 고디바 32개 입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너무 맛있어요. 아, 덥다. 아, 예. 다음 거 가겠습니다. 다음 거. 다음은 요거 가겠습니다. 노땀 아시나요? 노땀? 브랜드를 잘 알아요 사실. 왜냐면 저희 할아버지 사드린 적이 있어요 이거를 생신 때. 그래서 이거 잘 알고 있는데 제가 이걸 받을 줄은 몰랐어요. 먹님 아시나요? 먹님? 멤버십 분이신데 이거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네, 한번 먹어볼게요. 아, 계속 지금 음식이 나와가지고 자꾸 먹으려 하는 것 같은데. 우와, 너무 예쁘다 포장. 이거 비쌀 것 같은데? 우와, 되게 고급스러워요 진짜. 이거는 생일 때 받으면 기분 좋겠다. 노땀 방짜유기 보증서. 우와, 보증서도 있어요. 본 제품은 구리 78%, 주석 22%로 합금한 최상질의 놋쇠로 제작한 방짜유기 최고의 프리미엄 제품을 보증함. 와, 이런 걸 받아도 되나? 이거 제가 저희 할아버지 선물로 드렸는데 제가 받게 될 줄은. 숟가락. 와, 생신 10번 하시면 수저 10벌 <laughs> 장만하시네요. 수저 10벌이면 야, 이거 설거지 안 해도 되겠는데? 또 콜드쉽 이렇게 또 예, 적어주시고 주문할 때 안 그래도 물어보셨어요. 먹님이 애칭이 뭐냐 물어보셔가지고 여기 그런 것들 저 애칭도 이렇게 새겨줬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재밌나요? <laughs> 이거 나오자 이거 나 이거 지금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잘 먹겠습니다. 이걸로 밥 맛있게 먹을게요. 먹님 너무 감사해요. 뭐야 이거? 이거 여러분은 뭔지 아실까요? 딱 보시면 아시겠죠? 요즘에 그 유행한다는 칼림바라고 악기입니다. 악기. For the love of music 칼림바. 아, 피아노 충분히 쳤으니까 이제 칼림바도 마스터해라. <laughs> 감사합니다. 와, 근데 칼림바 처음 봐요. 와, 오, 고급스러운데 되게? 보이시나요? 되게 고급스럽죠? 오!
우주 다람쥐님이라고 계시나요 혹시? 쓸데없는 선물이라고 주셨는데 쓸데없지 않은 것 같은데요? 할아버지의 낡은 시계도 연주 부탁한다고요? 시, 시, 미, 미, 레, 미. 샵을 어떻게 하죠? 샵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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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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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도, 파, 파, 미. 샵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샵까지 하면 완벽할 것 같은데. 칼림바 보내주신 우주 다람쥐님 너무 감사하고요. 잘 쓸게요. 네, 감사해요. 오! 우주 비행사 오로라 프로젝터. 리모컨 조절도 되고 회전하는 오로라, 취침 타이머, 감성 별빛, 최대 10시간, 7가지 컬러, USB 충전, 와이파이. 와, 대박. 이거 불 진짜 센가봐요. 오로라와 별의 광원이 강해서 눈으로 직접 보면 안 된대요. 충전이 안 돼 있을 것 같아요. 우와! 꽤 커요 이거. 제 손보다 더 큽니다. 스마트폰보다 더 커요. 오, 꽤 크죠 이거. 우와! 아, 이거 약간 인테리어도 되게 멋있겠는데? 우와! 멋있는데요? 목이 빠지는 건가? 오! 그게 아니고요. 이게 자석이 있어가지고요. 원래 떨어지는 겁니다. 예. 제 방이 좀 되게 허전했거든요. 허전함이 채워진 것 같아요. 우주인 보내주신 이여사님 감사드리고요. 어떻게 또 두 개 보내실 생각을 하셨는지 이거 해볼게요. 자, 요 선물은 게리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유일하게 받은 선물들 중에서 주소로 보내주신 선물입니다. 뜯어볼게요 이거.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 저도 안 봤어요. 뭐야 이거? 뭐지? 어? 펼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펼치는 거. 저도 안 봤거든요. 자, 과연 <laughs> 저 이거 뭐지 근데 진짜? 저도 몰라요 이게 뭔지. 뭐야? 뭐야 이거? 사람인데요? 뭐야 이거? 이거 내가 아는 그 정치인 아닌가요? 아! 이건 방송사고입니다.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 아, 야, 이거 머리부터 좀 불안하다. 그래서 <laughs> 왜 그 눈을 딱 보는 순간. 아니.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조국과 통일에 이바지하고요. 민방위고 최전방으로 군대 갔다 왔고요. 민주주의를 사랑하고 우리의 주적은 북한입니다. 그 게리님이 안 알려주셔가지고 저도 뭔지 몰랐고 방에 걸어놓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게리님 마침 계시네요? 근데 이런 걸 파는 데가 있나요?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그거 걸어놓으면 간첩 의심 받아요. 그러니까 이거 집에 진짜 그 국정원에서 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일단 걸어놓진 않을 겁니다. 진짜 감사해요. 네, 재밌습니다.
오로라 moonlight, 야광 그런 것 같은데요? 우와, 방이 좀 너무 허전했나봐요. 분위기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우와, 창이다. 여러분, 이거 이렇게 우와, 이거 빛이 엄청 세요. 오, 이거 눈 하면 안 돼요. 우와, 대박. 자, 이거 불 꺼볼까요? 우와, 이거 움직여요. 이거 우와, 이거 켜놓고 잠자면 잠 완전 잘 오겠다. 잘 쓸게요, 지혜님. 감사해요. 하나, 둘, 셋. 와, 와. 이 여사님도 두 개 보내주셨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는 눈이 별로 안 부셔요. 청진기인가? 뭔지 알겠다. 이것도 인싸템이네요. 인싸템. 거북목 만들어준 아이템인데요. 선물해주신 분께 죄송합니다. 전혀 죄송하지 않습니다. 왜냐? 전 이미 거북목입니다. 이미 제가 집에서 5시 50분에 나가서 지하철을 6시 걸 타면은 회사에 7시 40분에 도착하거든요. 굉장히 먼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이거 딱 있으면 완벽하네요, 진짜. 이 선물은 가온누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스마트폰 자바라라는 거고요. 가온누리님 신청곡 하셨네. 바로 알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이렇게 칠 수 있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너무 또 좋은 선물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알라코 fragrance. 잠깐만. Car fragrance Brick Bear거든요. 자동차 향수. 자동차 향수. <laughs> 제가 또 자동차 없는 거 어떻게 아시고 자동차 향수 미리 <laughs> BMW 타고 다니는데 버스, 메트로, 워크 대중교통 이용하는데요. 자동차 없는 저를 위해서 자동차 향수 너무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내가 또 좋아하는 주황색, 빨간색 곰돌이고요. 오, 귀엽습니다. 이거를 넣는 것 같은데요. 오, 오, 오! 향이 좋은데? 오! 자, 이거 뒤에 열렸거든요. 넣어볼게요. 샤인머스켓 좋아하거든요. 샤인머스켓 향기가 납니다. 요거 너무 잘 쓸게요. 자, 다음 선물 한번 해볼게요. 오! 우와! 옷을 두 개 보내주셨어요. 후드티네요, 후드티. 이렇게 뒷면에 이렇게 우와, 후드티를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앞쪽은 이렇게 심플하게 돼 있고. 이거 기모인데, 기모? 겨울에 완전 따뜻하겠는데? 오! 뭐야? 잘 어울리는데? 사이즈도 맞고 완전 예쁜데요? 감사합니다. 요 선물은 누가 주셨냐? 세영님이 주셨어요. 세영님. <laughs> 이렇게 예쁘네. 세영님 계시네요 지금? 세영님 너무 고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예쁜 걸 사셨어요? 어울리실 것 같아서 골랐어요. 와, 성공했어요. 짠. 이것도 예쁘네요. 고맙습니다. 잘 입겠습니다. 31.9도. 예, 지금 굉장한 온도거든요. 또 잠깐 벗겠습니다. 자, 이건 뭘까요? 뭐야? Full light technology glass. <gasps> 약간 이거 사이보그 느낌의 안경인데요. 이거 한번 써볼게요. 오! 이것도 여사님, 와, 우주 조명 그거 있잖아요. 그것도 보내주시고 이것도 보내주시고 이것도 보내주신 거 아니에요? 아이구야, 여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좀 예쁜가? 오, 이것도 좀 괜찮은데? 이거는 머리띠로 하는 거. 아, 두 가지 색이 있어요. 너무 신기해. 마지막 남은 선물 이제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
오설록 프리미엄 티 컬렉션. 즐거운 티타임을 위해 다양한 맛과 향을 담은 프리미엄 티백 세트. 우와, 뭐야 이거. 오설록 제주 꿀 유채 꿀티. 뭐 이런 것도 있고. 오, 예쁘다. 포장 패키지 되게 예뻐요. 제주 유채 꿀티. 향기는 안 나는데 차 너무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종류가 되게 많아요. 선물용 좋은 것 같아요. 여자분들 받으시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오설록의 프리미엄 티 컬렉션 보내주신 잼미니맨님 감사합니다. 스벅 쿠폰 보내주신 분들이 좀 있어요. 진형님 세븐일레븐 1만원 모바일 상품권 주셨고요. 맛있게 만원치 사먹겠습니다. 감사하고요. 나연님 세븐일레븐 3,000원 쿠폰 맛있는 것도 사먹겠습니다. 하드워크님이 스벅 아메리카노 이렇게 주셨습니다. 너무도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꽃가람님이 펭수 케이크 보내주셨어요. 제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장준세님 저랑 생일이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세트 주셨습니다. 너무 잘 마시겠습니다. 준세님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정유리님께서 투썸 생크림 2호케 또 맛있게 바꿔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유리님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그렇게 해서 총 21개가 왔고요. 19분 정도 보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 콘텐츠 만들고 싶은데 생일 선물 좀 보내주시라 이렇게 해서 생일도 축하해주시고 또 선물도 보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보답해드릴 수 있는 거는 더 재밌고 더 좋은 연주 보답하는 게 제 일인 것 같아서 여러 가지 또 재밌는 콘텐츠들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좋은 소식 있으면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생일 선물 언박싱 끝. 오! 아! 오, 오로라 같네. 오, 뭐야? 우주 같아. 오, 보이세요?